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은 두고두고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이날을 기점으로 형법상 낙태죄가 효력을 상실했습니다. 재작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이죠. 그 헌법재판소는 낙태죄 위헌 법률 심판에서 헌법불합치 판결을 내리고 입법 기한을 내년 말일까지로 못 박았습니다. 우선 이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저희는 기쁘게 생각하고 환영하는 바고요. 이게 우리가 만들어낸 어떤 투쟁의 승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불법이 아니라고 해도 여전히 안전한 임신 중지를 위한 체계는 전혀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희가 새해를 맞게 된 거나 다름이 없는데요. 사실 전문가들은 이제부터가 정말 건강에 대한 권리로서 그리고 합법적인 의료행위로서 안전하게 낙태 수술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확립해 나가야 할 중요한 시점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경험 혹시 있지 않으신가요? 생리가 예정일보다 며칠 늦어지기만 해도 어? 임신인가? 그 초조해했던 경험 있으시죠? 맞아요.
여성이 아니라면 절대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이죠.
맞아요.
아무리 뭐 피임을 철저하게 해도 사람 일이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죠. 저는 대학교 일 학년 때 너무 불안한 나머지 혼자 사후 피임약 처방을 받아서 먹은 적이 있었는데 고작 그 정도로도 혼자 무슨 막 죄 지은 사람처럼 오래오래 그 기억을 끙끙거리면서 간직하고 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어.
제 주변에는 먹고 토해가지고 다시 처방받았다는 친구도 있었어요.
음.
호르몬이 고농축돼 있어서 부작용이 되게 큰 약인데 간편하게 임신을 막을 수 있는 줄 알고 먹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뭐 성인 여성이 몇 명이 모이든 이런 경험을 너무 흔하게 들을 수가 있어요.
음.
임신 가능성이 이렇게 우리 가까이에 있다면 임신 중지도 절대 남의 일일 수가 없겠죠.
그럼요.
낙태가 죄가 되느냐 마느냐는 그래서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일이었고요.
낙태죄 폐지를 반대하는 측에서는 항상 어, 낙태죄가 없어지면 여성들이 낙태를 남용할 것이다 라고 하잖아요. 근데 낙태가 허용이 됐다고 해서 아, 이제 마음껏 낙태해야지 하는 사람이 <laughs> 어딨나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중에 단 한 명이라도 임신을 중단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알고는 있을까 싶어요.
오히려 낙태가 불법인 나라에서 임신 중지가 더 많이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만큼 여권이 인정받지 못하고 아이를 낳아 기르기가 어려운 환경이니까 그렇겠죠.
캐나다도 천구백팔십팔 년 낙태죄에 대해서 위헌 결정이 났어요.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임신 중절 건수는 최근 들어 도리어 하락했대요. 또한 임신 중절 시술을 받는 여성의 구십 퍼센트가 임신 초기에 시술을 받고 이십일 주 이상 임신 후기에 시술을 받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된대요. 낙태 남용 같은 일이 없을 거라는 걸 실제 사례로 증명해주는 케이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마작하는 여자들 조이럭 클럽은 한 달에 두 번, 둘째, 넷째 일요일 저녁 여섯 시에 업로드됩니다.